안녕하십니까. 농가월령 이십사 시 오늘의 카드뉴스 상상 더 이상 남양주 농업기술 이장범 과장입니다. 금년 사월 오일은 이십사 절기로 하늘이 차츰 맑아진다는 청명입니다. 올해에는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개화기가 빨라졌고 비온 뒤에는 온도가 급속히 내려갈 수 있으므로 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청명지절 오늘의 뉴스는 과수와 조경수의 정지 전정 꿀팁 지륭을 주목하라 입니다. 과수든 조경수가 대상이든 나무의 모양, 즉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지를 자릅니다. 여기서 정지는 가지 고르기라고 하며 세부의 가지를 솎아주거나 잘라내는 경우는 전정이라고 합니다. 혼용되고 있으나 정지가 거시적 관점이라면 전정은 미시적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지 전정은 기본과 원리를 잘 익혀야 하며 자연적 아름다움 등 심미적 측면도 고려해 보아야 바람직한 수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지 전정 시 나뭇가지를 지탱하기 위해 가지 아래 부분에 있는 두툼한 부분인 지륭 부분을 염두에 두고 작업해야 합니다. 즉, 이 볼록한 부분이 끝나는 선을 따라 비스듬히 잘라주면 유합 조직이 생성되어 균이나 곰팡이의 침입을 막고 상처가 잘 아뭅니다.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경우에는 가지가 상처나지 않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전정한 후 수목 상처 보호 치료제를 도포해 주어야 합니다.
지륭 부분을 감안하여 잘 절단한 가지의 부분은 유압 조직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지륭 부분을 감안하지 않고 상단부의 가지를 절단한 경우에는 유압 조직이 형성되지 않고 가지는 썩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요약하면 과수 등에서 자연적인 생육 형태를 크게 변형하여 목적하는 생육 형태로 유도하는 것을 정지라 하며, 세부의 가지를 솎아내거나 잘라내는 것을 전정이라고 합니다. 바로 지륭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나무의 자연적 아름다움 등 심미적 측면을 고민하고 내년 그리고 그 이후의 자람 상태를 예상해 보아야 합니다. 철학이 있는 농사, 우리들의 역사이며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